저는 거짓 없는 정보로 시민과 세상을 연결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진실한 목소리로 공중과 세상을 연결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마음을 움직이는 글로 독자와 세상을 연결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다양한 미디어로 시청자와 세상을 연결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독창적인 기획으로 소비자와 세상을 연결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커뮤니케이션 학을 공부한 사람들입니다.
경성대학교 커뮤니케이션 학부는 2005년에 전국 최초로 시빅뉴스라는 인터넷 언론사를 설립한 신문방송학과와 다양한 공모전에서 전국적인 수상 실적을 자랑하는 광고홍보학과가 미래의 비전을 위해 통합하여 2016년부터 새롭게 출발한 학부입니다.
경성대학교 커뮤니케이션 학부의 장점은 이론과 실무가 적절히 조화된 교육과정입니다. 이론 수업에는 여러 관계 속에서 입체적으로 매체를 이해하는 미디어의 이해, 커뮤니케이션에 관한 이론, 방법에 대해 이해하는 커뮤니케이션 이론, 그리고 PR의 정의, 역사, 대표적 이론들을 학습하는 홍보학개론이 있습니다. 실무 수업에는 기본적인 촬영과 편집술을 학습하는 방송영상 제작, 인디자인 프로그램의 이해 및 디자인 능력을 배양하는 사보 제작, 그리고 방송인 직업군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협업 개념을 습득하는 아나운싱. 이외에도 커뮤니케이션 학부는 최고의 커뮤니케이션 전문가 양성을 위한 다양한 강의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21세기를 이끄는 커뮤니케이션 학부, 실무와 이론을 겸비한 최강의 교수진이 여러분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기 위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성대학교 커뮤니케이션 학부에서 여러분의 꿈을 펼치시기 바랍니다.